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사월 십사일이고요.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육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엑스알피고요. 현재 엑스알피 영 점 오이 퍼센트 정도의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보시면 삼천 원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볼린저 밴드 중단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확실하게 아직까지는 돌파를 못한 상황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지선을 깨고 내려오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자, 현재는 볼린저 밴드가 벌어졌다가 다시 좁아지고 있는 수렴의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돼서 앞으로 언제쯤 엑스알피가 크게 움직일지 관련된 뉴스들과 함께 현재 시장 상황들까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 비트코인도 영 점 칠육 퍼센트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오면서 어제의 하락폭을 다시 메꿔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은요, 크게 움직이지 않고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단기 강세 모멘텀이 회복이 되면서 거시적인 환경이 호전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요. 현재 거시적인 환경이 호전이 되면서 비트코인의 단기 강세 모멘텀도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미국의 관세 정책 완화 가능성 등으로 인플레이션 우려도 한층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식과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스크온 랠리가 촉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기술적으로도 비트코인은 삼 개월간 지속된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를 하면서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도 모멘텀 회복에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에 대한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삼 년이 넘게 이어진 법적 분쟁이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저번 주에 사월 십일 날 항소 절차 준비 및 합의 준비를 리플과 에스이씨가 공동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양측이 합의에 도달을 했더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 부분이 십육 일 전후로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에스이씨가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십육 일 전후로 공식적으로 소송 종료에 대해서 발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이번 소송 종결은 의미가 단순하게 엑스알피의 가격에 그치지가 않습니다. 자, 앞으로 엑스알피의 기관의 투자 확대와 더불어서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에도 긍정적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거기다가 최근에 리플은요, 에스이씨의 공식 마무리를 앞두고 대규모 고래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오억 칠천이백만 달러 상당의 이억 육천칠백만 개가 여러 지갑으로 현재 이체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다음 달 오월 이십이일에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여부도 결정이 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리플의 가격 상승에 발목을 잡아왔던 법정 리스크도 사월 십육일 전후로 에스이씨의 공식적인 성명이 발표가 된다고 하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짧게 바라보게 되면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구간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현재는 박스권 하단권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이나 아니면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무료 코인방에서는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뉴스를 챙겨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무료 코인방에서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 코인방에서 엑스알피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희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지, 아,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종결이 임박함에 따라서 엑스알피 규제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될 거라는 시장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특히나 엑스알피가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넘어가게 된다고 하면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결국은 엑스알피는 이 점 이 달러, 이 점 삼 달러 상승을 돌파를 해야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최근 들어서 주간 수요의 급증에 따라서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엑스알피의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차트적으로 바라보더라도 단기 추세선은 현재 돌파를 한 상황이고 장기 추세선은 아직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추세선이 장기 추세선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 날이 앞으로 며칠 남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대비를 하시길 바라고요. 무료코인방에서 엑스알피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